저의 이름 한주원을 검색하다 보면 나오는 게 있어요. 조희팔, 조희팔, 조땡땡. 어, 재산조사 추적해가지고 돈 받아내는 거. 그때 어, 펌에 있을 때 이후에 또 우리 와이프 사무실 그 법률사무소 하신, 지금도 와이프가 대표 변호사로 있는데, 재산조사, 이 돈 못 받고 사기당한 거 요런 거 재산조사, 어, 그리고 어떻게 형사적으로 그 민사적으로 강제집행 어떻게 압박을 할지 그런 매뉴얼 다 돼 있단 말이야. 왜 그거를 음, 가능성이 있다면, 가능성이 없는 거에 대해서는 판결을 받아놓고 연장을 하는 방향으로 이 새끼가 안심하도록 기다리는데, 당장에 이제 가능성이 보인다면은 지금 보이는 것들은 다 할 건 해놔야 된다. 차후에 그걸 받더라도, 그걸 상속시켜서 받더라도, 난 상속시켜가지고 받아본 적도 있어. 어, 갚다가 뒤졌어. 어, 자, 자녀들한테 청구를 하죠. 뭐 그러한 방향, 어, 그러한 방법으로 다 해. 그래서 일반적으로 아니 저 제가 돈이 없는데 어, 내 돈을 사기치고 떼먹은 놈이 무슨 돈이 있겠어. 제 돈 없는데 뭐 민사소송까지 뭐하러 해 등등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야. 근데 나중에 그 시효가 지나버리면 받을 수가 없어. 야, 시효 지났어, 안 갚아 이래버리면 어, 받을 길이 없어. 그래서 민사소송 받아놓고 기다리는 거야. 그래, 너를 기다리마. 그렇게 하는 거야. 어, 추심 부분에 있어가지고 내가 진짜 그 난 진짜 언론사 많이 나왔어. 진짜 아홉 시 뉴스까지 나왔네. 아이씨, 그거는 어, 별로 말해주고 싶은 생각이 없어. 그렇기 때문에 굉장했어요. 정보력, 예, 추심은 정보력 있어야 돼. 정보 분석력까지 있어야 돼. 어. 그래서 채권 추심 해가지고 어, 우리 와이프가 전문 변호사 그거 내놨잖아. 어, 법률사무소 아신 고보경 변호사. 그렇게 해가지고 전문 변호사 내놓고요. 추심 사건 굉장히 많이 했어요. 어, 굵직굵직한 언론에 나왔던 굵직굵직한 것들 조사까지 필요해가지고 조사까지 진행하는 거. 상대방을 알아야지 내가 돈을 받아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조사 필수입니다. 내가 아무것도 뭐 판결문 보고 내가 어떻게 그 사람이 어, 뭘 하는지 알겠어. 내가 무당도 아니고, 응? 신내림 받은 것도 아니고, 조사해서 그거 가지고 전략을 짜는 게 맞습니다. 예. 아, 다른 뭐 추심업체, 아유.